상간남의 애기 이름이 예요. 우리 애기 이름이 이잖아요. 자 돌림을 돌렸어요.
하하, 참.
아니 이게. 그러니까
아이고.
자 돌림. 성도 어떻게 보면 저랑 성이 같아서
아, 그러니까 두 남자의 성이 같아서 몰랐다는
아,
네, 맞습니다.
거잖아요.
아하.
아내와 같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오고 싶었던 원남 씨. 하지만 승희 씨는 갖은 핑계를 대며 혼자 작명소로 향했답니다.
언제 애기 이름 짓는데 하루 정도는 쉬어서 같이 가는 게 낫지 않냐라고 했는데 본인이 지어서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와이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지 않냐. 혼자 버는데 하루라도 쉬면 부담되지 않냐라는 생각에 저는 애기 이름 짓는데 그래도 같이 가고 싶지만 그래도 뭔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에 그렇게 했죠.
아이고, 참.
그런데 신승희 씨와 같이 아이의 이름을 지으러 갔던 사람은 다름 아닌 박상감 씨.
핑계댄 이유가 있었어요. 아하, 참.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원남 씨의 누나는 자초지종을 따져 묻기 위해 상감 씨의 연락처를 수소문했답니다.
솔직히 설마 설마 했어요. 설마 이 사람은 아니겠지 해서 전화를 했는데 혹시 아세요? 하니까 안 돼요.
그런데 내연남인 박상감 씨는 제3위가 자신의 아들이라 주장했답니다.
어머나.
통화하면서도 너무 황당했는데 통화 내용을 보면 저희 조카가 본인 자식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본인하고 사이 난 자식.
아이고야.
저 신우인데요.
아, 네네.
둘이 결혼하실 거예요?
좀 애도 낳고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응?
애도 낳았다고요?
예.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본인 자식이세요?
예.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이고야. 충격이 연속인데요, 진짜로.
왜 본인의 아이라고 생각한 걸까? 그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시대 저 서울 MBC에서 왔거든요.
예.
아, 뭐라고 말할지 궁금하네요.
나는 처음부터 이제까지 다 이제 그 여자 말만 믿고 한치 의심도 한 적 없어요. 그냥 얘기하면 어 그래 알았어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왜? 그 100% 신뢰했으니까. 당연히 내 아이라고 생각했지. 내가 임신 초기 때부터 같이 병원 다니고 입원해서 내 태어날 때까지 내가 계속 있었는데 병원 입원했을 때도 내가 일 갔다 오면 병원으로 출근했어요. 병원에서 자고 다 했어요.
서로 본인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두 사람. 제3위는 누구의 아이인 걸까?
이 일이 터지면서 유전자 검사를 할 때도 내가 맞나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일주일이면 나온다고 했을 때 에이 설마 혹시나 아니면
이야.
내가 살 이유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죠. 혹시 그 남자일까봐.
왜냐면 모르잖아요. 어떻게 된 상황인지. 그래서 일단 유전자 검사 의뢰를 보냈고 일주일 뒤에 나와 보니까 저희 조카가 목이 있더라고요. 진짜 죽고 싶더라고요.
아,
왜 내가 이런 눈치를 이제 챘을까?
아니, 이걸
이걸.
이거 진짜 뭐 이게, 아이고, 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이고야.
어렵네요.
충격을 받은 원남 씨는 상감 씨를 대상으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